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체하! 안녕하세요. 어, 충남 천안에 있는 천남중학교에서 아이들 만나고 있는 교사 손현원입니다. 어, 인사 때문에 놀라셨죠? 어, 사실 이 인사를 올해 정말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인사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서 발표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오늘 특별하지만 사실 모두가 하고 있어서 특별하지 않은 어, 사례를 발표하려고 하는데요. 원격 수업 이야기예요. 어, 유튜브 라이브부터 콘텐츠 제작까지라는 어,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인 수업 사례가 아니라 어, 그 지역에 있는 교사 공동체와 교육청의 사업들이 어우러져서 어떻게 체육 수업을 지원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서른네 학급 아이들이 천 명이 넘는 큰 학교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간도 항상 부족하고 수업을 하고 싶은 걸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올해 육십 명도 안 되는 작은 학교로 이제 넘어오게 됐어요. 어, 여기는 체육관도 있고요. 운동장도 엄청 크고요. 사격장과 골프장까지 갖춘 아주 체육교사한테는 최고의 학교였어요. 그래서 이월 달에 벌써 삼 개년 어, 교육과정을 짜놓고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월 말에 코로나가 이렇게 확산되면서 개학 연기가 이루어졌죠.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전화가 왔습니다. 따르르르. 예, 여보세요? 어, 손현원 쌤, 우리 교육청에서 어, 원격 수업 지원 좀 해보려는데 사람 좀 추천해줘. 아, 수석님, 그거 제가 할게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원격 수업 한다니까 어, 한번 지원을 해본 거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교육청으로 갔습니다. 저희 담당 장학사님이 딱 앞에 서셔서, 아, 선생님 이렇게 어, 갑작스럽게 모이시게 했는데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서 충남 전체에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눈이 막 떨리기 시작한 거죠. 생방송이요? <laughs> 생방송이요? 그리고 언제 시작하는지 물어봤더니 내일 모레 이틀 뒤에 바로 수업을 해야 되더라고요. 어, 어서와 충남 온라인 학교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이 됐고요. 삼 개월간 매주 진행이, 매주 촬영을 했습니다. 체육교사는 여덟 명이 함께 했고요. 어, 특이한 점이 생방송으로 진행됐고요. 한 처음에 많이 아이들이 볼 때는 삼천 명, 이천 명 수준을 계속 유지하면서 어, 개학이 이제 대면 개학이 되기 전까지 유지됐었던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어, 정해진 시간에 어, 방송이 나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과 일 학년을 수업을 했는데요. 수요일 네 시부터 네 시 사십오 분까지 이렇게 사십오 분간 꼭꼭 수업을 채워서 진행을 했고요. 여기가 제가 촬영했던 공간이에요. 지금 보면 굉장히, 어, 호화스럽게, 어, 꾸며져 있고, 어, 엔지니어도 두 분이나 들어오셔가지고 제 수업을 촬영을 해주셨습니다. 어, 첫 촬영을 무사히 마쳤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오십 퍼센트의 성공과 오십 퍼센트의 실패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일단 준비한 거를 굉장히 잘 했어요. 준비한 대로. 그리고 실패라고 생각한 이유는 좀 많이 준비를 못해서, 어, 좀 어려웠던 느낌이었어요. 음, 혼자 설명도 해야 되고 시범도 보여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연구하던, 어, 공동체에 부탁을 해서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천남중학교 체육교사 손현원입니다.
네, 신창중학교 체육교사 유현호입니다.
네, 천, 천안 월봉중학교 체육교사 노원호입니다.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체하!
체하!
반가워요. 하고 있나? 주진이 친구 왔네요. 안녕.
안녕.
신창중학생이네.
오, 일삼일오 누구죠?
어.
일 학년 삼 반 십오 번인가?
<laughs> 맞아요. 진짜 선생님이었어요. 학기 친구.
야,
자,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원호쌤, 우리 이벤트 먼저, 어, 읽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영상을 보여줘서, 어, 보-, 찍어서 보내줘가지고 영상을 띄워줄까 하다가 쌤 읽어주실래요?
음, 맞아요.
네, 땡땡 중학생 표땡민 학.
그러면 오늘 운동 동작 한번 현호쌤이 쭉 읽어주시겠어요?
동일하게, 어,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들면서 들었던 무릎 밑으로 박수를 쳐주면 됩니다. Clap, 아시죠? 다 clap?
Clap. 아, 박수를 쳐서 clap이군요.
해주시면 되고요. 네. <laughs> 저기 김기표 친구, 저 작년에 월봉정에서 수업했던 친구인데, 어,
네. 네. 아, 한의 복근 운동 만들기라고 해서, 어, 순서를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짜도록 했습니다.
인별그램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인별그램 해시태그로 충남 온라인 학교 샵 체육.
일 학년이에요, 일 학년. 같이 해준 원호쌤이랑 현우쌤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요, 여러분들. 아, 고생하셨어요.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운동할 준비해서 만나도록 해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체바!
체바! 안녕!
안녕!
네, 이렇게 영상을 어, 삼십 개 정도 <laughs> 찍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전국에서 처음으로 생방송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뉴스에도 소개가 됐고요. 또 그 온라인 학교라는 새로운 학교의 공동체 같은 느낌이었어요. 되게 끈끈하게. 그래서 어, 함께 촬영을 좀 다른 교과 선생님들도 참여를 해주셔서 어, 좀 호응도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찍을 때 중점은 어, 그때는 코로나가 처음 활발하게 이제 확산되던 시기라 밖으로 나가지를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층간소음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기구 없이 집에서 운동 가능한 동작으로 구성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책이나 가방, 의자, 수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계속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사십오 분 내내 봐야 되니까 어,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복불복, 상중하, 난이도 이런 것도 놓고 꽁트도 좀 넣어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게 소통을 하면서 어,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사십오 분 중에 한 십오 분, 이십 분은 거의 소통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이벤트 참여해서 좀 아이들이 어, 많이 과제를 제시, 어, 과제를 수행할 수 있도록 어, 제공을 했습니다. 그 원격 수업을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아, 역시 수업은 교사와 학생이 함께 만들어야 되는구나. 소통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어, 원격 수업 생각보다 할만한데? 어, 할만한데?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처음에 어, 엄청 긴장하고 그랬었는데 뒤로 갈수록 마음이 편해지고 어, 그 자주 오는 아이들은 진짜 제 제자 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어, 개학이 이루어지면서 어, 한 두 편 정도 콘텐츠로 그냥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했는데 그때 너무너무 아이들 못 봐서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을 위해서는 수업 전문성이 진짜 필요하구나. 이게 기록으로 남다 보니까 이 전문성을 신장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다양한 원격 체육 수업 방법에 대한 갈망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이 건강 영역 말고 다른 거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그래서 어, 저희 충남 체육 수업 나눔 연구회 체인지 어, 교사들과 함께 그 감염병 예방이나 뭐, 어, 체육 시간에 지켜야 될 예절 이런 것들을 기본적인 내용부터 콘텐츠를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또 문자가 오더라고요. 이번에 콘텐츠 제작할 거야. 어, 이번에는 생방송 아니고 그냥 만들면 돼. 영상 길이도 십 분에서 십오 분만 하면 돼. 할 거지?
아, 예, 그럼 제가 모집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선생님들과 함께 콘텐츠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콘텐츠 제작 처음 모임에 갔더니 일 학기 분량을 모두 만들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laughs> 저희 중학교 일 학기 분량이면 백삼십육 편입니다. 백삼십육 편. 일곱 명에서 백삼십육 편을 사 개월간 <laughs> 열심히 제작했어요. 총 서른세 가지 종목을 가지고요. 어, 이게 오늘 제 발표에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에듀스 충남이라는 포탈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어, 중등 원격 수업 자료실에 일 학년에 체육 그 폴더에 보면은 이렇게 백삼십육 차시 수업이 올라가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 날 끝났어요. 지난주에요, 지난주. 어, 지금 조회수는 최근 거라 그렇고 이게 이제 한 두 달 정도 된 건데 이백 회에서 사백 회 수준으로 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관련 영상. 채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니쌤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해볼 종목은 바로 저글링입니다.
일어나고 구 내려가고.
한번 같이 지금 띄워서 같이 볼 텐데요. 폐 속에 공기를 크게 들이신 상태에서.
출발!
둘, 셋. 자, 이렇게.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긴 말 할 거 없죠? 바로 학생들 모셔보겠습니다. 학생들 등장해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 시간이만.
앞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이동을 하는데 왼쪽에 너무 많은
삼을 더블은 가장 바깥쪽에 색칠된 부분으로 점수에 곱하기 이에 해당하는 점수를 얻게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한번 같이 알아가 볼까요? 자, 출발!
네, 이렇게 만보기 기능이 탑재된 이런 스타트 버튼 누르면 만보기를.
어, 이게 끝났으면은 차고 찍고 찍고 하는 거.
인바디 측정을 어, 어떤 원리로 하는
체육은 소니소니 소니쌤! 지금 어떤 도에서도 다 쓸 수 있어요. 지금 들어오셔서 어, 충남 에듀스 포털로 들어가시면 로그인 필요 없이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다운받으실 수도 있고요. 링크 그, 걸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서른세 가지 종목 백삼십육 차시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콘텐츠 제작 수업을 좀 만들 때 중점 뒀던 내용은요. 대면 수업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종목들, 뭐 펜싱이나 수영이나 이런 것들을 좀 원격으로라도 경험하게 하자. 어, 그리고 영상 보고 나면, 어, 대면 수업에서 특별한 설명 없이 바로 과제를 수행할 수 있게, 어, 만들자. 그리고 영상 볼 때 재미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꽁트 요소들도 많이 넣고요. 그리고 많은 교사들이 사용할 수 있게 그 종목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은 꼭 넣자. 그리고, 어, 수영이나 체조, 펜싱 이런 것들은, 어, 선수 출신 선생님들과 함께, 어, 촬영을 해서 영상, 어, 수준을 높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이 제작을 통해서 느낀 점이 찍는 거는 괜찮아요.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이 편집이 정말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 학기 때 아, 진짜 편하게 수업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소통이 없다 보니까 아, 과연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육교사로서는 정말 많이 성장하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제가 올해로 십이 년 차 교사인데 그 어느 해보다도 최고로 많이 성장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만들었으니 진짜 제발 사용되길 바라는 이 홍보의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제일 많이 이 지금 클릭된 게 한 오백 회 정도더라고요. 영 사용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많이 사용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을 좀 계기로 많은 선생님들이 어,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콘텐츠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학기 초만 해도 체육 수업 콘텐츠가 정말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옆에 계신 선생님들도 다 유튜브를 운영하시고 저희도 콘텐츠를 만든 것처럼 언제든지 편하게 어, 원하는 영상을 찾을 수 있는 이렇게 다다익선, 예, 이렇게 콘텐츠가 많이 발, 어, 좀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함께여서 가능했어요. 그 함께 해준 준하쌤, 뭐 환우쌤, 원호쌤, 그리고 선호쌤, 현호쌤, 라이쌤, 그리고 항상 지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우리 체인지, 그리고 뒤에서 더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교육청 장학사님들까지 그 모든 공동체들이 노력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간단하게 저의 수업을 좀 나눔하고 마무리하려고요. 어, 저는 육십 명도 안 되는 작은 학교다 보니까 오월부터 대면 수업을 했어요. 원격 수업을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저는 잘 안 썼어요. 그래서 처음엔 밖으로 나가자, 넓은 운동장을 쓰자 해서 플라잉 디스크 골프와 어, 타프, 엄청 큰 타프를 사서 캠핑 수업을 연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반은 라운딩을 돌고요. 어, 반은 캠핑 수업을 해서 그 장애물로 어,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기 때는, 어, 일 학기 때는 완전 대면 수업이었다면 이 학기 때 되니까 언제 온라인으로 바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건강 체력 프로젝트라는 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구글 스프레드 시트로 넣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어, 아이들이 활동을 하고 온라인으로 어, 입력을 하기 때문에 집에 가서도 언제든지 계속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의 제일 큰 고민은 코로나 이후에 대면 수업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 건가에 대한 고민이에요. 지금 천안도 그 코로나 환자가 계속 확산되고 있어서 오늘, 어제 이렇게 몇몇 학교들이 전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랬을 때, 어, 이런 수업 결손 없이 바로 전환이 가능한 대면 수업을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집과 학교, 마을이 좀 연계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요번 주간에 학교체육진흥회에서 한 것처럼 다양한 원격 사례가 좀 제시되고 나눔이 이루어져서 좀 더 좋은 체육 수업이 이루어지길 희망해 봅니다. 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렇게 함께 체육 수업을, 어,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과 이 자리에서 발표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